오늘 생명의 말씀은 민수기 구 장 십오 절에서 이십삼 절입니다. 제가 몇 구절을 봉독하겠습니다. 민수기 구 장 십오 절, 성막을 세운 날에 구름이 성막 곧 증거의 성막을 덮었고 저녁이 되면 성막 위에 불모양 같은 것이 나타나서 아침까지 이르렀으되 항상 그러하여 낮에는 구름이 그것을 덮었고 밤이면 불 모양이 있었는데 구름이 성막에서 떠오를 때에는 이스라엘 자손이 곧 행진하였고 구름이 머문 곳에 이스라엘 자손이 진을 쳤으니, 네, 마지막 이십삼 절입니다. 곧 그들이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진을 치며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행진하고 또 모세를 통하여 이르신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여호와의 직임을 지켰더라. 아멘. 방금 읽어드린 이 말씀을 가지고 구름 기둥보다 불기둥보다 더 확실한 말씀과 성령의 인도를 따라가자 하는 말씀 주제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민수기의 말씀은 전체적으로 우리가 생각해 볼 때 광야에서 하나님의 백성의 공동체가 어떻게 하나님의 인도를 따라서 나가야 되는가에 대해서 우리에게 교훈을 주고 있다고 우리가 전체적인 틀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오늘의 말씀은 구 장에서는요 크게 두 가지를 말하고 있어요. 한 가지는 이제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내산 앞에 와서 어, 일 년이 지나가고 두 번째 유월절을 지키게 되는데요. 그것은 민수기 구 장 일 절로 십사 절에 나오는 말씀인데, 에, 유월절을 지키려고 했을 때에 어떻게 지킬 것인가라고 하면서 외적으로 에, 시체를 만져서 부정하게 된 사람들이 그래도 우리가 유월절 참석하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했을 때 하나님께서 외의 규정, 융통성을, 유연성을 발휘하여 하나님께서 그들도 참여할 수 있게 하라고 하는 이 말씀을 통해서 주시는 교훈이 있어요. 오늘 우리가 교회에서 구약의 유월절이 신약의 이제 성찬식으로 우리가 완성되는 걸 볼 수 있는데요. 아, 내가 어떻게 이 성찬의 떡과 포도주를 받을 수 있는가? 예수님의 고귀하신 살과 피를 상징하는 이 성찬을 받을 수 있는가? 우리가 그렇게 마음으로 주저대면서 참석하지 않으려고 하는 때도 있는데요. 부득이한 가운데에서 우리가 비록 준비가 안 됐을지라도 자격이 부족할지라도 그럴수록 더욱 우리 주님의 십자가 보혈의 은총을 의지하면서 은혜 받기를 사모하면서 이 성찬에 참여해야 된다고 하는 첫 번째 교훈을 적용을 우리가 구 장 일 절로 십삼 절까지 볼 수 있고요. 이제 이어서 오늘 본문의 말씀은 구 장 십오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인데요.
이스라엘이 성막을 완성한 그날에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구름이 성막을 가득 덮었다는 것을 십구 절 말씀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성막을 세운 날에 구름이 성막 곧 증거의 성막을 덮었고 저녁이 되면 성막 위에 불 모양 같은 것이 나타나서 아침까지 이르렀다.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는 간단하게만 기록했지만요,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한다면요, 예, 마치 그 비유하면은 원자폭탄이 투하됐을 때에 그 버섯구름이 팍 퍼져서 큰 넓혀간 것처럼 성막이 완성된 날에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 가운데 함께 하시는 표시, 자기 백성의 중심에 성막이 있었거든요. 거기서부터 하나님의 영광의 구름이 이백만으로 추정될 수 있는 동서남북 전 진영으로 이 구름 기둥이 퍼진 거예요. 그리고 밤에는 이것이 어떻게 불기둥으로, 우리가 알다시피 사막이라는 곳은 낮에는 너무 덥고요. 그러니까 구름 기둥이 하나의 차이를 그늘막이 되어주는 것이고요. 밤에는요, 이 사막의 일기온차가 심하거든요. 불기둥을 통해서 그들에게 안온함을 주셔서 보호해 주시는 하나님의 이렇게 자기 백성을 사랑하는 표시를, 함께하는 표시를 나타내 주신 것이지요. 어떻게 보면요, 아직 유아기적인 신앙에 머물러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심리적인 위로와 안심을 주시며 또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거처하시며 그들과 함께 동행한다는 표시로 어떤 시청각적인 교육을 위해서도 이렇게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나타내 주셨다 생각을 해보게 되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이것은요, 우리가 더 나아가서 이사야 선지자도 예언했습니다만은 정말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의 최고의 위로와 축복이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의 장막이 우리와 함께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날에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 가운데 장막을 펴시리. 이것이 어떻게 어디서 완성되는가 하면요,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일 절로 사 절의 말씀에 보게 되면요, 바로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성막 위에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임하여 온 백성을 덮어서 하나님의 장막이 온 백성들과 함께했던 그것이 선지자들, 이사야 선지자의 시대를 거쳐서 이 요한계시록에 와서는요, 하나님께서 친히 자기 장막을 그들과 함께 펴심에 그들의 눈에서 눈물을 씻어주시고 위로하시며 정말 최고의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 가운데 임하셔서 함께 거, 교통 거주하시는 최고의 표시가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일 절로 사 절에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것도 성경신앙적으로 한번 이렇게 더듬어서 연결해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자, 오늘 저는요, 이 구름기둥과 불기둥이 임하여진 이 성막에 임하여진 이 구름기둥, 불기둥의 그 의미가 어디 있었는가, 이렇게 하신 그 목적이 어디 있었는가, 먼저 크게 두 가지를 생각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이 광야라고 하는 곳, 사막이라 하는 곳은요, 동서남북 분간이 안 되는 곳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돼야 됩니까? 하나님께서 구름 기둥이 떠오를 때는 또 삼 일길을 앞서갔다 그랬어요. 구름 기둥이. 예. 그러면서 자기 백성이 나갈 방향을 제시해주는 역할을 했던 것이죠. 갈 바를 알지 못하는 자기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안내 표지판 역할을 이 구름 기둥과 불기둥의 역사 인도로 하신 것입니다. 예, 두 번째는요, 또 오늘 말씀에 굉장히 구체적으로 강조된 것이 뭐는가, 뭐냐면요, 이 하나님의 그 구름 기둥이 임하여서 어, 몇 날 만에 다시 또 떠오르든지, 그것이 하루든지 또는 뭐 일주일이든지 한 달이든지 일 년이든지 이십이 절에 나와요. 어, 이렇게 써 있습니다. 구름이 밤낮다가 떠오르면 곧 행진했으며 이틀이든지 한 달이든지 일 년이든지 구름이 성막 위에 머물러 있을 동안에는 이스라엘 자손이 진영에 머물고 행진하지 아니하다가 떠오르면 행진했으니 곧 그들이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진을 치고 여호와의 명을 따라서 그들은 행진하였고 또 모세를 통해서 이루신 말씀을 따라서 그들이 여호와의 직임을 지켰다. 그러니까 이 구름 기둥의 인도와 또 모세를 통해 주시는 말씀의 인도를 그들이 함께 받아서 이 광야를 통과해 갔다고 하는 말씀을 우리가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요. 오늘 말씀의 전체적인 내용을 이제 우리가 살펴보았고요. 오늘 말씀의 적용을 어떻게 이제 우리가 할 것인가 한번 생각해 봐야 됩니다. 자, 방금도 말씀드린 것처럼 어떻게 생각하면 우리가 아, 이 광야 교회는 참 좋았겠다. 하나님께서 눈에 보이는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그들을 인도했으니 어, 그들은 얼마나 참 확실하게 갔겠는가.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게 했지만 가장 불신앙적인 그 시대가 광야 시대가 아니겠습니까? 아, 눈에 보이는 이런 것으로 사람의 마음속에 하나님께 대한 믿음이 창출되어지고 이 믿음이 발동되어지고 여기서 하나님을 신뢰에 들어간 그런 게 아니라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오늘 이 구름기둥과 불기둥을 통해서 주신 이 말씀이 구약의 하나님 백성들에게 유아기적인 신앙 상태에서 이렇게 하셨던 이것이 오늘 우리 시대에 어떻게 적용돼야 될 것인가 한번 생각해 보는 거예요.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정말 몇 번이나 강조해서 하신 말씀이세요. 뭐냐면 그 내가 아버지께로 가면 너에게 성령을 보내신다. 성령을 보낸다. 그 성령님은 너희 안에 계시겠으며 영원히 너희와 함께 하리라. 그 성령이 너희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고 그 성령이 너희를 위로하시며 이끄실 것을 또 성령의 교회와 함께 하나님의 나라 복음을 위해서 역사해 줄 것을 예수님 말씀하시지 않았습니까? 자, 오늘 그래서 우리가 적용을 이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아, 구약의 광야의 교회에게 임하였던 하나님의 영광의 구름의 그 인도하심이 우리 신약에서는 이 구름기둥보다 불기둥보다 더 확실하게 우리 안에 내주하시며 또 우리 공동체 가운데 임하시며 인도하시는 주 성령의 인도하심이다. 주 성령의 역사하심이다. 우리가 이렇게 적용해서 다룰 수가 있는 것이죠. 자, 이 구름기둥과 불기둥의 역사를 성령의 역사로, 인도로 우리가 적용했을 때에 사실 이런 것이 우리가 사도행전에서요, 정말 많이 성령의 인도가 많이 나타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한번 몇 가지 한번 제가 예를 들어 보고 싶어요. 사도행전 팔 장에 보게 되면요, 에, 예루살렘 교회가 스데반의 순, 순교 이후로 핍박을 받아서 막 흩어졌을 때 빌립 집사가 어, 사마리아 쪽에 가서 전도했지 않습니까? 어느 날 성령께서 빌립에게 말하는 거예요. 어, 남쪽으로 내려가서 예루살렘에서 어, 가이사로 가는 길로, 어, 가사로 가는 길로 가라. 그래서 빌립이 이 말을 듣고 가서 거기서 이디오피아 왕 여왕 간다게의 내시를 만나지 않습니까? 또 그때 또 성령께, 성령께서 이끌어 가셨어요. 그 다음에 성령께서 빌립에게 뭐라 했어요? 머뭇거리는 빌립에게 수레로 가까이 가라. 다 성령이 말씀하시는 것이죠. 자, 제가 지금 구름기둥과 불기둥의 인도를 성령의 인도로 제가 적용을 했는데요. 이렇게 아직 성경이 완성되, 계시가 완성되지 않은 어, 이 사도행전 시대에 성령께서 어떻게 정말 이렇게 구름기둥과 불기둥의 인도처럼 성도를 또는 교회 공동체를 이끄셨는가 직접 그렇게 볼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또 어, 우리가 십 장에, 사도행전 십 장에 보게 되면요, 가이사랴 이방인 백부장 고넬료가 늘 기도하고 구제에 힘쓴 사람인데 한 번은 기도할 때 주의 천사가 나타났어요. 환상 중에 사, 주의 사자가 들어와서 말하기를 지금 욥바에 베드로라는 시몬이 있으니 그를 청하여 말씀을 들어라. 그의 집은 어, 이 무두장이 시몬의 집, 베드로가 지금 임시 거처하고 있는 무두장이 시몬의 집은 해변에 있는, 성령은 굉장히 세밀하게 다 아셔요. 근데 그 사람들이 이 집을 찾아왔을 때 그 타이밍에 맞춰서 베드로는 어떻게 했어요? 어, 베드로는 또 환상 가운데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보자기를 보는데 그 보자기 속에는 막 그 먹을 수 없는 부정한 동물들이 막 있었지 않습니까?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이를 잡아먹어라. 어, 내가 이런 이 부정한 건 뭔 일이 없습니다. 아, 이 꿈의 의미가 뭘까 생각하고 있을 때 성령이 말씀하시잖아요. 성령께서 그에게 말하기를 두 사람이 지금 밖에 너를 찾으러 왔으니 의심하지 말고 그, 그, 그들과 함께 가라. 내가 그들을 보냈노라. 그래서 베드로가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그들과 함께 고넬료의 집에 가서 최초의 이방인 그 선교가 여기서 일어나게 되고 그 가이사랴 쪽에도 교회가 세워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여러분, 제가 지금 이런 거 사도행전에서 나타났던 성령의 역사와 인도를 다 말하려면 한이 없어. 하나만 더 말씀드려보죠. 사도행전 십삼 장에 최초의 이방인 교회로서 안디옥 교회가 세워졌습니다. 그때 바나바가 담임 목회였는데 다소에, 길리기아 다소에 가서 그 사울을 데려다가 함께 공동 목회를 하면서 또 바나 이 안디옥 교회가 참 성숙했어요. 선지자들과 교사들이 함께 있었다 그랬어요. 그들이 주를 섬겨 금식할 때에 성령께서 말씀하시는 것이요. 내가 시키는 일을 위해서 어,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워라. 그리고 이제 그들이 정말 따로 세워서 기도할 때에 그들을 선교사로 보내지 않겠습니까? 사도행전 십삼 장 사 절에 보면 두 사람이 성령의 보내심을 받아 어떻게 돼? 실루아노로 내려가서 배를 타고 구브로로 선교지로 들어가는 장면이 나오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게 다 뭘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까? 제가 지금 구약에서 나타났던 하나님의 공동체를 이끌었던, 이스라엘을 이끌었던 구름기둥과 불기둥의 역사가 신약에서는 어떻게 적용될 수 있겠는가를 말하면서 이제 사도행전에 나타났던 이런 성령의 개입과 인도하심과 교통과 지도하심은 아직 계시가 완성되지 않았던 그 시대 직통계시로서 환상으로서 말씀으로서 임했다는 것을 제가 이렇게 전할 수 있고요. 그렇다면 이제 하나님의 구속계시가 완성된, 성경 육십육 권이 완성된 오늘 우리 시대에는 성령이 어떻게 인도하시는가? 저는 여기서 이제 두 가지를 말씀하게 됩니다. 한 가지는요, 구름기둥보다 불기둥보다 더 확실하게 우리를 감화감동 교통하시사 이끄시는, 우리 공동체를 이끌어주는 성령님의 인도하심이 있는가 하면요, 또 한 가지 뭡니까? 이미 주신 기록된 말씀들, 이미 앞에서 나온 많은 성령의 역사는 케이스들이 써있지 않았습니까? 이런 기록된 말씀을 통해서 성령이 오늘 우리 시대에는 어떻게 개입하시고 이끄시는가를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말씀과 더불어 역사하시는 성령의 인도, 이것이 가장 건전하고 정확하고 확실하게 하나님의 인도를 받을 수 있는 신약교회의 방법이라는 것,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제가 구약 광야교회에 나타났던 구름기둥과 불기둥의 인도가 오늘 신약교회에서는 어떻게 적용될 수 있는가 하는 점에 입각해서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바라기는 오늘 우리 자신들이, 성도 개인적으로 그래요. 자신들이 또 우리 교회 공동체가 성령의 인도하심을 잘 받아야 할 텐데 하나님께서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광야의 교회를 이끄신 것처럼 우리가 그렇게 받아야 되는데 그것은 예수님이 약속하신 성령이 오셔서 우리 자신, 우리 자신들과 우리 안에 내주하시니까요. 또 우리 교회 공동체 가운데 함께 하셔서 이끌으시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믿으면서 우리가 늘 목사님들이 예배 마칠 때 성령의 축도할 때 마지막 세 번째가 성령의 감화, 감동, 위로, 교통하심이 충만할지어다 하지 않습니까? 이런 성령의 생생한 역사가 우리들의 신앙과 삶 가운데 또 우리들의 교회 공동체 가운데 넘쳐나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오늘도 구름기둥보다 불기둥보다 더 확실한 표시로서 기록된 말씀과 더불어 역사해 주시는 우리 성령님의 인도를 잘 따라가는 나 자신의 신앙과 삶이 되게 하시고 우리 교회 공동체가 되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주 예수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원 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마쳤습니다. 감사합니다.